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잠언 25장 21절 말씀 그리고 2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잠언 25장 21절 22절 말씀 우리 두 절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주시리라. 아멘. 이 두 절을 같이 읽었는데요. 이 두 절은 이제 원수에 대한 부분이고 원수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할 것인가, 그리고 원수에 대한 하나님의 생각도 같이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절 정말 빠듯하게 좀 할 것 같긴 해요. 먼저 신약에 가면 예수님께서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시긴 했어요. 근데 우리가 원수를 대하는 우리들의 시작은 사실 사랑은 어려워요. 지금 일단은 구약에서 우리가 시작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원수를 갚고 싶고, 그리고 원수를 갚는 것도 죄가 아니에요, 사실은. 그리고 심지어 하나님은 원수를 갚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원수를 갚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원수를 우리가 이제 갚기로 작정했으나 원수를 갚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방법이 따로 있어요, 보니까 성경에. 그래서 그걸 오늘 좀 보려고 합니다. 원수에 대한 하나님의 생각이 무엇인지는 이거는 이제 따로 안 찾고 제가 읽어드릴게요. 로마서 12장 19절이 어떻게 보면은 이 모든 원수에 대한 생각들을 지금 이제 모든 흐름들의 중심을 어떻게 보면 잡아주는 구절이에요. 로마서 12장 19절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그러니까 지금 신약이잖아요. 지금 예수님이 오고 가신 다음에잖아요. 로마서는 한참 뒤에 예수님 승천하신 뒤에 쓰여진 건데도 불구하고 지금 어떻게 나왔냐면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겨라. 뭐냐면 지금 진노가 있었으면 우리는 여전히 좋겠고, 그런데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그리고 나서 이제 뭐라고 나왔냐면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여기서 나는 하나님이시죠. 그러니 내가 갚으리라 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이렇게 나왔어요. 자, 첫 번째, 하나님의 자녀들의 원수는 일단 보니까 내가 갚으리라, 내가 갚겠다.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있다. 뭐냐면 하나님의 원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의 원수는 하나님의 원수가 되고, 진짜 무서운 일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원수를 갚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고 선하신 분이어서 원수를 안 갚고 우리들의 원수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원수를 갚으세요. 그리고 여전히 이 말씀을 통해서 알아야 되는 두 번째 사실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원수를 갚으시는 대신에 우리들은 우리들의 원수를 직접 갚으면 안 되는 게 하나님의 법이에요. 원수 갚지 말라는 것이 명령이에요. 지금 이게 한글에는 되게 부드럽게 나왔어요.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이렇게 나왔지만 영어 성경에 보면 명령어로 나와요. Do not take revenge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거 하지 마. 그러면서도 좀 무섭게 종에게 말하는 것처럼 안 하시고 Do not take revenge, my friends 이렇게 나옵니다. 내 친구들아, 내 친구들아, 이 원수를 갚지 말아라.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뭐라고 하냐면 leave room, 방을 남겨둬라 for God's wrath. 하나님의 wrath는요 잘 안 쓰는 말이에요. 진짜 격노하심, 그러니까 진노하심. 하나님의 막 분노가 막 활활활활 타오르고 있는 그런 wrath. 이것을 위한 leave room, 방을 남겨둬라, 공간을 남겨둬라. 근데 우리가 그 하나님께 그 공간을 남겨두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질 공간도 없는 거예요. 뭐하러 leave room 하라고 해요? 우리가 뭐하러 방을 안 남겨놔도 하나님이 알아서 찾아서 격노를 쏟아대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정하신 법칙이고 시스템이에요. 너희가 leave room, 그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질 공간을 남겨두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진노를 쏟을 거야. 그러니까 공간은 원수가 갚아질 공간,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질 공간을 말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 원수를 갚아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자, 두 가지 사실, 세 가지. 자, 첫 번째, 하나님의 명령을 우리가 어기는 것이 돼요. Do not revenge 했는데 우리가 갚아버렸으니까. 다시 말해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하나님의 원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반대편에 서게 돼요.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원수에게 하나님의 진노, 격노를 쏟을 공간이 없어졌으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원수에게 아무것도 하지 않으실 거예요. 자, 세 번째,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이 이제 네 가지네 보니까. 제 세 번째는 뭐냐면 원수를 갚는 것은 악한 것은 아니에요. 원수는 갚아도 돼요. 근데 원수를 갚는 것이 이제 악한 것이라면 하나님은 악한 신이죠. 왜냐면 하나님은 원수 갚겠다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원수를 갚는 것 자체는 악한 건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했고 선하시다고 했는데 원수 갚는 것이 악하다면 하나님은 악신인 거죠. 자, 네 번째 문제는 우리가 직접 원수를 갚으면 원수를 갚는 과정에서 우리들의 악함이 부흥을 해요. 그래서 우리는 원수까지만 딱 갚지를 못하고 반드시 받은 상처의 2배, 3배, 4배로 상처를 입히는 그런 악한 사람이 돼요. 그렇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함무라비 법전에서 뭐 있는 뭐 이에는 이, 뭐 지금 사실 그게 우리는 야, 좀 잔인하다. 이에는 이, 그럼 이빨 하나 빼면 빼겠다는 거야? 그대로 갚아준다. 하나님이 좋은 분은 아닌 것 같다. 사실은요, 그게 아니라 굉장히 좋은 얘기예요. 그 당시 특히 이제 그런 말들이 함무라비 법전에서 나온 게 아니에요. 그 성경에서 나온 말인데, 보통 누가 가가지고 아이 한 명을 와서 족장의 아이를 한 명 쳐 죽였어요. 그러면요, 이에는 이에서 딱 그 상대방 족장의 아들만 딱 쳐 죽이는 일이 생기지 않습니다. 한 명 딱 죽였어요. 자, 그 다음에는 몰살이에요. 한 명을 누군가의 것을 이렇게 뺏어갔어요. 다른 부족 거를. 그러면 이 부족이 와서 그냥 뭘 몇 개 가져가는 게 아니라 다 몰살, 무조건. 그 당시는요, 누가 하나가 시비를 딱 걸면 그 다음부터는요, 그 안에 있는 모든 남자들의 생명을 다 끊는 것이 일단 기본적인 복수입니다. 내가 적당하게 이제 가가지고 한 대 때려서 나도 가서 한 대 때리잖아요. 그럼요, 그쪽이 와가지고 우리를 몰살시키기 때문에 한 대를 때려서 한 대를 때리면 안 되고, 이거를 갚을 거면요, 싹 다 다시는 원수를 갚지 못하도록 몰살을 시켜야. 지금 아브라함 시대는요, 아직 나라가 없었어요. 다 부족 시대였어요. 아브라함, 뭐 이삭, 야곱 다 부족장들의 이름. 그 당시는 누가 지켜줄 거예요? CCTV가 있어요. 뭐 UN이 있어요. 경찰이 있어요. 군대가 있어요. 뭐 대단한 법을 누가, 법도 없어요. 그냥 다 부족마다의 법으로 그냥 사는 거고, 그냥 부족장이 와서 자, 우리가 이런 일을 당했다, 다 전쟁하자, 그 목숨 걸고 가서 다 죽이든지 죽든지 둘 중에 하나, 매사에 죽이든지 죽든지. 근데 지금 이에는 이해를 말한 건요, 굉장히 어떤 선한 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서로 화목하기 위해서, 자, 서로 부족장들이 모이는 거예요. 자, 너희 부족에서 우리 부족의 누구를 어떻게 했다. 자, 그래서 돼지 두 마리를 너희들이 죽였어. 그럼 몰살이 아니라 너희 돼지 두 마리를 가져와. 그래서 그 두 마리를 가져오거나 아니면 죽이거나 사람을 했어. 그럼요, 그쪽 부족 한 사람만 딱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서로 화평하기 위해서 사실은 굉장히 고도화된 어떤 그런 어떤 법이 사실은 그 이에는 이라는 법이었습니다. 이게 사실 구약 성경에도 나와요. 사실 원수를 딱 갚는 그 자체는요, 굉장히 그 부족 간에 화평하기 위한 어떤 미니멈 어떤 그런 선이었습니다. 그 선을 넘지 않고 덜하지도 않고 딱 덜하면요, 우리 부족이 다 불만이 생겨요. 더 넘어가면요, 이제 몰살이에요. 그래서 몰살 서로 시키지 않으면서 서로가 우리 부족의 마음도 막 분노 가운데, 우리 아이가 죽었는데 왜 내버려 두냐, 그럼 이제 여기서도 이제 여기가 깨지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화평하고 화목할 수 있는 법으로서 사실 이에는 이 법이 사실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원수가 딱 그대로 똑같이 갚아지는 건 문제가 안 되는데 그거를 다 실패한 거예요. 모든 나라들이 그동안에 있었던 모든 나라들이 다 실패. 하나 딱 뺏기면요, 가서 무조건 다 몰살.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성경도 다 그래요. 그래서 야곱의 딸이 강간을 당했을 때, 다만 강간 당했을 때 거기서 딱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형제들이 가가지고 남자들을 싹 다 죽여버리죠. 세김 부족을. 아예 남자들을 싹 다 몰살시켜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 가지 또 있었던 그 얘기하면 또 한 시간이라. 자, 아무튼 원수 갚는 것에 대한 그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이미지를 우리가 좀 다시 알지 못하면은 하나님에 대해서도 오해하고, 잘못하면 특히 구약을 우리가 많이 오해하게 돼요. 원수 갚는 건 아주 나쁜 건 아닌데 우리가 원수를 딱 갚는 그만큼의 실패를 하고 우리도 다 몰살시키고 싶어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거를 요구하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다음인데, 원수를 갚지 않았어요, 나는. 근데 원수가 갚아지게 하는 방법으로서 오늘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구약도 그렇고. 자, 21절, 22절 오늘 읽었는데, 자, 이거를 좀 정리를 하면 그래요. 자, 첫 번째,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원수에게 자비를 베풀고 심지어 원수가 필요한 것을 채워주고 도와주라. 자, 이것은 원수와 잘 지내보라는 게 아니에요. 원수를 갚기 위한 신앙을 가진 사람들의 적극적인 원수 갚는 방법입니다. 원수를 먹이는 거는. 자, 두 번째, 그렇게 하면 어떤 결과가 나타나냐? 하나님께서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아 대대손손 그의 집안이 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3, 4대. 자, 출애굽기 34장 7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인자, 은혜, 너희들이 잘한 거는요, 하나님께서 너희 자손 천대까지 하나님께서 상을 주고 싶으신 거예요. 잘해주고 싶으신 거예요. 한 번 잘해도 그 인자와 은혜를 천대까지. 그런데 우리들의 악과 죄에 대해서는 우리 자손 3, 4대까지 보응, 징계가 있을 것입니다. 원수를 처음부터 어떻게 사랑해요? 결국에는 원수를 사랑하려고 해야 하지만 우리는 절대 못합니다. 성령 받고 사랑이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순간에 하나님이 그 원수를 사랑해서 우리도 사랑하게 되는 것뿐이에요. 당장에 우리가 원수를 대할 때는요, 우리가 원수를 갚기 위해서 해야 되는 결정들을 해야 돼요. 그게 뭐냐면 그 집안을 자자손손 3대에서 4대까지, 이제 그 원수들이 빨리 회개하고 돌아오면 3대에서 끊어지겠지만 그 보응이 4대까지 갑니다. 그래서 정말 말씀을 믿는다면, 그 집안을 망하게 하기로 결정했다면 진짜 망했으면 좋겠어요. 원수면 그런 거예요. 자, 그러면은 원수의 필요를 일단 채우십시오. 그리고 원수에게 자비를 베푸세요. 원수를 사랑하는 건 아직은 어려워요.
그 원수를 말려 죽이고 싶다면 일단 우리는 그 목적으로 자비를 베풀기 시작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어요. 어떻게 하냐면 그 집안의 머리에 숯을 올리겠다. 그래서 그 집안의 원수의 집안에 이게 숯이 이렇게 타들어가면요, 자자 손손 고통이 있고, 그렇게 자녀의 자녀의 자녀들은 아버지의 죄를 미워하게 되고, 그렇게 하면서 그 자녀들은 하나님을 다시 찾아내는 그런 기회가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뭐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착해서 너무 많은 것을 이렇게 기대하면 안 돼요. 일단은 원수가 생긴 그 상황, 우리는 진짜 억울해. 나는 정말 잘해보려고 하는데 이 사람들이 악하게 하고 악하게 하는데 도저히 이길 방법이 없어. 그러면 일단 결정하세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3, 4대를 그냥 말려 죽이는 그런 엄청나게 고통스러운 하나님의 격노가 그 집안에 쏟아지게 하실 수 있도록, 진짜 하나님이 믿어진다면 원수와 잘 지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진짜 그 하나님의 분노와 진노가 그 집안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 원수에게 자비를 베푸십시오. 저도 제가 2011년에 하나님을 만난 건요, 그 원수가 있는 상황에서 된 거였어요. 그러니까 제가 죽겠더라고요. 제가 4년 동안 일을 하면서 그 원수가 제 옆자리였고, 아, 죽겠는 거예요. 너무너무 괴롭히는데 저를. 제가 그 하나님이 안 믿어지는 순간이 왔었어요. 전 평생 모태 신앙, 평생 신학만 공부했는데, 그래서 2011년에 제 나름대로 양심, 하나님이 안 믿어지는데 이렇게 사기치면서 이렇게 먹고 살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신학을 그만둬야겠다. 목회를 그만둬야겠다. 전 설교하고 있었어요, 매주. 심지어 청년 500명 담당 목회자로 설교를 매주 그렇게 하고, 제가 목회 연수를 전체를 리드하는 그런 팀장으로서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안 믿어지는 거 어떻게 해요? 믿고 싶은데. 그랬는데 저를 그렇게 괴롭히는, 막 죽겠더라고요. 막 샤워할 때는 항상 그냥 그 사람만 생각이 나. 그래서 막 거기서라도 막 욕이라도 좀 해보고 좀, 그럼 조금 시원한 것 같아. 욕을 하면. <laughs> 막 그렇게 하나님이 안 믿어지니까 해소가 안 되고 해결도 안 되고 기도도 안 되고, 하나님이 있어야 기도를 하죠. 이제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이라고도 안 하고 혹시 신이 있다면 한 번만 좀 나 좀 한 번만 만나달라고, 나 이거 그만두는데. 그래서 이제 다른 회사에 이제 들어가기로, 그 태광그룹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거기에 해외 영업사원으로 제가 지원을 했고 그쪽으로 들어가는 찰나야. 이제 교회를 떠나게 되는 이제 몇 달을 앞두고 결정하고 그렇게 기도했는데 진짜 죽겠는 거예요. 저를 너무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어서. 근데 그 원수가 있을 때에 진짜 정말 나쁜 생각도 많이 했거든요. 와, 어떻게 해버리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때 제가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났어요. 하나님께서 저를 만나주셨고 환상 중에서 다 진짜 이렇게 한 3, 4분 뒤면 이제 목숨이 끊어지시는 그 예수님을 십자가 앞에서 제가 막, 와, 죽겠네. 어떤 놈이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해서 미치겠네. 저놈은 어떻게 죽이고 싶네. 막 그러고 있는 거예요. 환상 중에.
근데 그 와중에 예수님께서 저에게 다른 거 없었어요. 정말 이제 곧 죽으시구나. 근데 알겠는 거예요. 환상 중에 이 죽음이 나 때문이구나. 나를 대신한 죽음이다라는 것을 평생에 들어왔는데 그게 안 와닿았었나 봐요. 그게 환상 중에 믿어지고 알아지고 느껴지고 그러면서 제가 막 투덜투덜 하고 있는데, 그래 모세야, 내가 어떻게 도와줄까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환상 중에 제가 제 짐을 이만한 큰 거를 지고 있었는데 그걸 십자가 앞에서 탁 내려놓더라고요. 얼마나 시원한지 얼마나 가벼운지 살만한 거예요. 짐이 없어지진 않았어요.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370장 찬송가, 와, 내 앞길 막 그 와중에 할렐루야 할렐루야 막 제가 막 찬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저는 모세야 너 목사 해라라고 한 거 들어본 적이 없어요, 아직까지도. 그런데 그때 내 앞길 멀고 험할 게 알겠어요, 목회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주님만 따라가리라고 제가 고백하고 저 지금 목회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 다음부터 하나님이 믿어지고 예수님 믿어지고 문제가 있는데 짐이 그대로 있는데 제가 이걸 내려놓고 나니까 문제가 있는데 아무런 상관이 없는 거예요. 여전히 저를 괴롭혔어요. 그런데 아, 살겠는 거예요. 괜찮은 거예요. 그러면서 성경이 새롭게 보이면서 이 말씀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아, 원수는 이렇게 갚아지는 거구나. 하나님이 안 믿어질 때는 성경이 안 믿어지니까 원수 이런 식으로 안 갚아질 것 같아요. 제 손으로 갚아야 갚아지겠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믿어지고 나서 아, 원수 갚기 위해서 제가 한 것이 뭐냐면, 그 사람이 저보다 훨씬 부자였고 잘 먹고 잘 살았기 때문에 제가 뭘 자비를 베풀 게 없고 축복하는 기도를 하루에, 하여간 일하러 가는 중에 갔다 와서 어디 가면 항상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 가정이 잘 되게 해주세요. 아내가 잘 되게 해주세요. 애가 셋인데 애들도 다 잘 되게 하시고 건강하게 하시고, 최근에 사고가 났다는데 하나님 이 아이가 빨리 다리가 치료가 되게 하시고, 원수를 위해서 축복하는 기도를 계속했어요. 억지로 그 집안을 말려 죽이기 위해서. 진짜 미웠어요. 이게 하나님이 믿어지는데도 막 사랑으로 이렇게 안 되더라고요. 너무너무 싫어서 성경은 또 믿어지고 축복하는 기도를 하면서 신기하게도 제 마음이 막 녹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얼마큼 미워하는지 제가 표시를 해봤어요. 우물정자라는 게 10을 max로 해서 미운 사람들 다 찾아보니까 꽤 되더라고요. 그래서 10, 7, 9, 막 3 표시를 하면서 보면서 지금도 있어요, 사실은. 기도하는데 와, 이게 10만큼 미웠던 사람이 7, 5, 3 그러다 기도 안 하면 다시 또 7, 8 <laughs> 막 미웠다가 나중에는요 2 정도 밉는데 밉긴 해요. 근데 살만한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제가 건강이 거기서 회복이 됐어요. 몸무게가 평생에 68kg 정도였는데 그때 62kg, 61kg. 허리가 제가 평생에 한 30, 31이었는데 그때 27을 입었어요. 정장이 바지가 이만큼씩 남는 거예요. 줄여지지도 않아. 너무 말라가지고 제가 스트레스로. 근데 그 다음부터 다시 살이 막 회복이 되고, 아, 살만한 거예요. 잠도 잘 자고, 아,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 게 뭔지 알았어. 늘 잠이 안 왔거든요. 미워 죽겠는 그놈 때문에. 근데 안 미운 거예요. 너무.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 주신 이 말씀을 너무 막 대단하게 어렵게 듣지 마세요. 있는 그대로. 원수 갚고 싶으세요? 그러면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원수를 갚으세요. 갚으시고 그 과정에서 이 말씀대로 순종하다 보면 이제 그 집안에 이제 원수가 갚아질 텐데, 결국 신앙이 들어오고 더 성령이 주도하는 그 인생이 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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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원수도 사랑하게 되는 기점이 올 수 있어요. 근데 그 기점이 오면 너무 행복하죠. 그래서 지금은 생각도 안 나요, 그분이. 지금도 잘 살아 계신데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분 안 죽어도 돼. <laughs> 처음에는 죽었으면 좋겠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그분 잘 지내셨으면 좋겠고, 한 번쯤은 이제는 좀 만나서 이렇게 좀 제가 잘 한번 밥도 한번 사고 싶어요. 이제 그런 마음이에요. 저한테 사과 안 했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아, 이게 원수가 갚아진 사람이 느끼는 평안함이 저에게 생겼어요. 마치 원수가 갚아진 것 같은. 그래서 이제부터는 더 이렇게 막 행복하게 천국을 누리면서 살고 있는데, 그때 2011년 이후로 계속, 그래서 제가 경험했던 그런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고 만나게 되고 말씀에 믿어지는, 그래서 말씀대로 원수를 갚고 말씀대로 이 과정에서 원수도 사랑하게 되면 더 좋고, 그래서 오늘 하루가 원수 없이 사라지는 그런 인생이 진짜 행복합니다. 그런 원수가 없이 사라지고 또 평생에 더 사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오늘 하루, 또 앞으로 인생이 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